현재와 미래의 엄청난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 태양의 빛을 전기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2025년 고효율 모듈이 발전되었고 가장 널리 보급된 재생에너지입니다. 풍력 에너지. 바람의 운동 에너지를 전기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2025년 트렌드는 해상풍력 중심으로 전환되며 바람의 영향으로 발전량 차이가 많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수력 에너지. 물의 낙차나 흐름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으로 안정적이고 대규모 댐 중심의 발전 외에도 소형 수력 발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에너지. 식물, 폐기물, 콩기름 등 유기물에서 에너지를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바이오가스, 바이오디젤 등으로 전환되어 난방, 발전, 수송용 연료로 사용됩니다. 폐기물 자원화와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크며 지역 순환경제에 기여합니다. 지열에너지. 지구 내부의 열을 이용해 냉난방이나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이며 건물의 냉난방 시스템에 적용되며 수열에너지와 함께 건축물 중심으로 확대 적용 중입니다. 미래의 에너지는 무엇이 있을까? 핵융합 에너지. 무한한 에너지원이며 2040년 정도에 상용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는 태양의 원리와 같이 수소 원자를 융합시켜 막대한 에너지를 얻는 기술인데 핵폭탄으로 발전되면 재앙입니다. 연료인 수소가 풍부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으며 방사능 폐기물 문제도 적어 인류의 궁극적인 미래 에너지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수소 에너지. 수소는 연료전지를 통해 전기를 생산하고 수송, 산업 등 폭넓게 사용되는 에너지원입니다. 물을 전기 분해하는 방식으로 그린 수소가 생산되며 탄소 배출 없는 에너지 시스템 구축에 기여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국가가 2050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설정하며 2040년은 그 중간 단계로 기술 도입과 정책 강화가 집중되는 시기입니다. 이때의 인공지능 수준은 multimodal AI 상태가 되며 텍스트, 음성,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데이터를 동시에 이해하고 감정 인식 및 공감형 AI가 완성되며 얼굴 표정, 목소리 억양 등을 분석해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게 되며 어느 순간 통제 불가능한 유기체 결합 합성 물질인 무서운 AI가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